팔월 이십육일 대학 청년 제자 미션홈 메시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초대교회의 전도운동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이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제목이 올바른 전도운동의 시작은 강단 중심, 교회 중심입니다. 첫 번째로 올바른 전도운동 시작을 올바르게 해야 되겠습니다. 전도할 때 실수가 무엇인가 하면 교회와 다른 방향으로 전도할 때 실수하게 되어집니다. 어, 내가 중요하게 보이는 현장 그거 쫓아가다가 어, 교회와 방향이 달랐을 때 어, 혼자서 갈등하고 힘들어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되어지는데요. 어, 올바르게 전도, 올바른 전도운동 어, 어렵지 않습니다. 어, 교회와 강단과 방향 맞춰서 그 중심으로 전도운동하면 되어집니다. 그러면 어떤 응답이 오냐면 어, 팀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전도가 되어지고 또 지속도 되어지고 어, 이렇게 응답이 오게 되어집니다. 자, 이제 우리 교회의 중요한 방향인데 첫 번째를 여러분은 개인 전도의 마음을 담아두세요. 개개인의 삶 속에서 전도자의 삶, 사모누를 늘 누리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전도를 마음에 담으셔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와 전도 중에 오늘의 전도를 마음에 담아서 만남을 생각하고 스케줄을 생각하고 그때에 우리가 어떠한 전도 자료를 준비할까, 이거 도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세요. 강단 속에서 또 이십사 중요한 메시지, 한 주간의 메시지 그 흐름 속에서 하나님은 현장에 전도운동에 정확한 답을 주시는, 방향을 주시는 말씀, 이거 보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기에 오늘의 기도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호흡 속에서 계속 이 비밀을 누리는 말씀을 누리고 보좌의 축복을 누리고 내가 살고 현장에 살아나는 이러한 기도의 비밀을 우리가 누려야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대학 청년회는 어떻게 전도를 하면 될까요? 아, 딱 하나 마음에 담아두세요. 주일 오후 우리 원곡동 다문화 전도 캠프가 우리 대학 청년회의 중요한 현장입니다. 그래서 한 주에 우리 한 번 요 현장을 두고 우리는 인도받아야 되겠습니다. 아직 우리가 나가진 않았는데 이제 시작을 하게 되고 되어질 건데요. 어, 우리 여기 계속 마음을 담아둬야 되겠고, 두 번째, 세 번째 또 이것도 하면 좋겠어요. 여러분 지역별로 대학 청년들이 전도를 위한 어, 포럼, 또 다락방, 어, 이런 모임들이 필요하겠습니다. 또 기수별로도 이렇게 좀 모임이 잘 되는 기수가 있다면 진짜 전도 중심의 모임, 뭐 기도, 포럼, 다락방 이렇게 일어나면 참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끝으로 교회는 어떤 방향으로 나가냐면 그 계속 금요 영성 기도회 때 이 흐름을 이제 이끌어 가는데요. 전도 포럼 있습니다. 대학 청년들이 이 금요 영성 기도회 때 전도 포럼으로 어, 응답도 누려서 그 자리에 서는 어, 시간들을 자꾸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청년들 안에 많이 일어나기를 정말 저도 기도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추석 이후에 전교인 일, 이, 삼 단계 훈련을 합니다. 사실은 본부에 지금 합숙 훈련이 없어졌어요. 합숙 강사, 어, 아니 합숙에 대한 모든 일정이 현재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대로 그냥 가만히 있을 수는 없고 교회 자체적으로라도 어, 이런 훈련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때에 우리 많은 청년들이 참여하시고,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일, 이, 삼 단계 훈련이 뭘까요? 일 단계는 일 차 합숙, 이 단계는 팀 합숙, 삼 단계는 이제 그 이후에 우리가 응답받는 미션홈, 전문교회, 지교회 이런 응답들을 우리가 염두하고 진행이 되어지는데, 근데 이게 훈련을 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수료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 응답의 열매, 현장에 대한 그 실천, 이게 있어야 되잖아요. 이제 그게 뭐냐면 교회의 중요한 전도의 방향이 바로 어, 현장에서 전도운동, 영접운동, 다락방, 다락방, 어, 이겁니다. 어, 목사님께서도 계속 제가 또 여쭤보기도 했고 했는데요. 어, 모든 성도가 그 전도할 때 오 분 구원의 길 메시지 이거 준비해야 되고, 실제로 영접이 일어났을 때 다락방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예. 그래서 우리 이거를 위한 훈련이 바로 일 단계 훈련. 그래서 우리 대학 청년, 우리 모든 전도 제자들은 어, 교회 방향에 딱 마음 담아 두셔서 어, 구원의 길 복음 메시지 준비하셨다가 현장에서 전도하시고 영접운동이 일어나게 될 때에 다락방 할 수 있도록, 제가 그동안 우리 어, 대청 제자 모임 때마다 우리 다락방을 어, 이렇게 준비했으면 좋겠다. 또 막 길게 하면 힘들 것 같으면 십이 주만, 십이 주만 해보자. 이렇게라도 해서 복음편지 일 과부터 십 과까지 다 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도 제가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요. 참고하시고 이런 응답을 우리가 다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청 제자 모든 어, 전도 제자들이 어, 이번 하반기에 실제 우리 현장에서 전도운동으로 행복 누릴 수 있도록 어, 전도 현장에서 어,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진짜 복음이 개인화되어지는 은혜 누리도록 가장 행복한 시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감사합니다. 전도자로 불러주시고 또 교회의 방향 속에 전도운동에 우리가 더욱더 언약 붙잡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강단과 교회와 방향 맞추어서 되어지는 전도를 보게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